안녕하십니까. 정승연의 인천포커스입니다. 오늘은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부평 미군기지 캠프마켓 문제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부평 캠프마켓 부지는 일제강점기 일본군의 부평 연습장을 거쳐 1939년 이후에는 일본 육군의 군수공장으로, 45년 광복 후에는 미국 육군의 군수기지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1996년부터 캠프마켓 반환을 요구하는 시민운동이 시작되었고 2002년 한미연합 토지관리계획에 의해서 반환이 결정되었습니다. 2019년 12월 캠프마켓 A, B 구역이 반환되었고 2023년 올해에는 나머지 D 구역이 반환될 예정입니다. 현재는 오염토양 정화가 진행되고 있으며 정화가 완료되면 인천 시민의 문화공원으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최근 환경부가 올해 반환 예정인 캠프마켓 D구역 환경보고서와 관련해서 비공개 결정을 내렸는데요. 이에 대해 시민단체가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인천 녹색연합은 최근 환경부를 상대로 캠프마켓 D구역 환경조사 및 위해성 평가 보고서 공개를 위한 행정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인천 녹색연합은 법으로 보장한 국민의 알 권리를 무시하고 시민들의 환경권을 외면한 환경부를 규탄한다면서 사법부는 신속하고 현명한 판단을 내려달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런데 이에 앞서 환경부는 보고서가 공개될 경우 안보나 국방 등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칠 우려가 있다고 말하면서 주한미군 지위협정 소파 각서에 따라 공개할 수 없다고 주장하며 보고서 비공개를 결정했는데요. 하지만 이미 법원은 과거에 여러 차례 미군기지 환경조사 보고서 공개를 결정한 바 있습니다. 지난 2018년 부평 캠프마켓 ABC 구역 환경조사와 위해성 평가 보고서 공개 행정소송 결과 서울행정법원은 일부 내용을 제외하고 환경부 비공개 결정 처분을 취소하라고 판결했는데요. 법원은 이 정보공개 행정소송에서 소파 하위 법령은 국회 비준 동의를 받은 조약이 아니고 국민의 알 권리를 제한하는 근거규범이 될 수 없다라는 이유로 보고서를 공개해야 한다고 판결했던 것입니다.
인천녹색연합은 이런 상황에서 환경부가 D구역 환경조사 보고서를 또다시 비공개하고 있다며 이는 시민의 환경보호와 국민 알 권리를 무시하는 것을 넘어 현행 정보공개법 법 취지를 행정부가 일방적으로 무시하는 행태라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반환 협상 중인 부평 캠프마켓 D구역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이 오염됐다고 알려졌는데요. 또한 부평 캠프마켓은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감안한다면 환경부는 국민의 알 권리와 시민의 건강, 안전, 재산권 보호를 위해 환경조사 보고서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향후 법원 판결도 그런 방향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부평 캠프마켓 D구역을 둘러싼 문제는 또 하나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D구역을 돌려받는 것이 늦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인천시가 국방부로부터 올해 6월 부평 캠프마켓 A구역 도로와 B구역 소유권을 이전받는데요. 현재로서 D구역의 경우는 올해 상반기 국방부가 미군으로부터 반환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캠프마켓은 전체 44만 5,921평방미터 규모로서 A, B, C, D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이 중 A, B, C 구역 21만 6,686평방미터는 국방부가 미군으로부터 우선 반환받았습니다. 미반환 구역으로 남아있던 D구역 22만 9,235평방미터에 있어서는 남아있던 미군기지 시설을 모두 이전했는데요. 그 상황에서 지난해 하반기께 국방부가 미군으로부터 이 D구역을 반환받을 예정이었지만 협의가 늦어져 반환받지 못했습니다. 이에 따라 D구역의 경우 반환을 올해 상반기로 예상했지만 그것도 어려워 보입니다. 또한 환경부 환경기초조사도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D구역은 아마도 이 조사가 끝나는 올해 10월께 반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천시는 부평 캠프마켓 반환용지에 역사가 어우러진 인천시민의 문화공원을 조성할 계획인데요. 이를 위해 최근 캠프마켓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발주했습니다. 부평 캠프마켓은 대한민국의 영토이면서도 지난 80여 년간 우리의 주권이 미치지 못한 채 단절되었던 역사가 숨겨져 있던 지역입니다.
과거 일제가 군수물자를 생산하고 그 후에는 미군 기지를 둘 수밖에 없었던 인천과 대한민국의 아픈 역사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땅입니다. 캠프마켓 D구역의 반환이 조속히 이루어져서 하루라도 빨리 인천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다시 태어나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곳이 침략과 전쟁의 역사가 아니라 안식과 평화를 상징하는 곳으로 기억되길 소망합니다. 정승연의 인천포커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